벌써 종전 후부터요, 슬슬 물리학자, 수학자들을 고용했던 국책연구소들 있죠. 얘네들이 신규 채용을 안 하기 시작했어요. 전쟁 끝났는데 새로 또 뽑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물리학으로 박사를 했다든가 수학으로 박사한 애들이 직장을 못 구하는 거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선택한 방법론이 뭐다? 그 중에 일부가 경제학으로 다시 박사를 시작하는 애들이 꽤 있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뭐 경제학이라는 걸 왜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경제학으로 꽤 많이 왔어요. 그 중에서 일부가 또 몇십 년 뒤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고 그랬죠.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학문적 백그라운드가 수학과 물리학이니까 경제학을 배우러 와서 뭘 사용했겠습니까? 수학과 물리학을 사용하죠. 경제라는 분야가 자꾸 수학적인 그 도구를 사용해서 발전하게 된 계기가 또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금융을 이제 우리 나가니까 그래도 물리학자, 수학자를 나름 이런 여러 가지 그 우주 개발에 사용을 했기 때문에 견뎌왔었는데 결정타가 바로 이때예요. 1970년대. 이제 그나마 하던 전쟁인 베트남전에서도 미국이 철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 쇼크가 생겨서 미국 경제마저도 2차 대전의 승전국인 미국 경제마저도 처음으로 이제 적자라는, 그러니까 경기 침체라는 걸 겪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련과도 화해 무드가 생겨요. 그러니까 냉전이 끝나가는 분위기가 슬슬 생기는 거죠. 그럼 뭐 안 하는 거예요? 우주전쟁 할 필요가 없죠. 이때 했던 인공위성 빨리 올리는 전쟁 이런 거 할 필요가 없거든요. 바로 이런 분위기가 생기면서 드디어 어떻게 되느냐? 더 이상 대규모의 물리학자, 수학자가 필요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리학자, 수학자들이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아까 그 사회적인 트렌드를 이제 개인 트렌드로 바꾼 건데요. 50년대, 60년대는 대학을 다니고 박사를 딴 많은 물리학자, 수학자들이 슬슬 일자리를 못 찾으니까 여기저기 떠돌아다닙니다. 그래서 경제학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대학이든 연구소든 그냥 다 자리가 나면 가서 일을 해야 돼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도 하나의 가장이고 경제인이다. 생계라는 중요한 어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고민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따라서 이렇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일부는 대박이 나서 노벨 경제학상도 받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73년 오일 쇼크가 나면서 어떤 일이 미국에서 일어나냐면 금리가 폭등하고요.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서 뭐 경제에 대한, 금융에 대한 전반적인 시스템이 진짜 급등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시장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앞날을 예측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자, 그럼 미래를 예측해야 되죠. 그래야 되잖아요. 이제 금융시장은 이러한 일이 또 일어날지 모른다. 앞날을 예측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때 물리학자, 수학자들이 적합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바로 월스트리트의 물리학자와 수학자들이 몰리기 시작해요. 왜 그러느냐?
물리학에 있는 학문 중에서는요, 물리학은 시간에 따라서 사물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는 방식이 있어요. 그쵸? 물리가 뭡니까? 외부에서 어떤 충격을 가하면, 물리적인 충격을 가하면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이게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살펴보는 거잖아요. 그런 게 꽤 있거든요. 자, 바로 그거죠. 외부 충격이 뭡니까? 경제적인 어떤 충격이 가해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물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금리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환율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물리학적인 프레임으로 얼마든지 설명이 가능할 수 있죠. 두 번째는 금융에 적용돼서 이게 그래서 주가의 움직임이나 이런 데 예측하는 데도 쓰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수학도 마찬가지죠. 명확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엄정하게 수익률을 계산하는 거, 수학적인 부분이고요. 반대로 위험을 계산하는 것도 수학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